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입니다. 너와 나의 공감 이야기. 공감복지 라디오.
공감복지라디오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 우리 집 한방주치 시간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소변을 참지 못하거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소변이 나와 실례를 하는 경우 남모를 고민과 당황스러움을 겪을 수 있는데요. 이 시간에는 소변 이상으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부천 대웅한의원 원장이신 우리 집 한방주치 이흥기 박사님을 모시고 알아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일상생활 속에서 소변이 항상 마려운 증상도 있고요. 또 오줌을 누어도 시원하지 않고 찔끔찔끔 나오고 그리고 또 오줌을 잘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왜 그런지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특히 뭐 여성분들이 이렇게 그런 증상이 많고 또 이렇게 긴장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해서 이렇게 그런 증상들을 요실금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우리 한의학에서는 소변 불금증이라 하는데 그 원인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뭐 특별히 뭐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나 차 이런 거나 또 그 맥주라든가 또 이뇨제 성분 약물 또 수박 이런 걸 많이 먹고 일시적으로 오는 것은 뭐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그 자주 계속 그렇게 장기적으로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은 그 원인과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그 치료를 제대로 해줘야만 근본 치료가 되는데요. 보통 원인은 저 신장이나 방광이 이렇게 그 허약해져 가지고 우리가 이제 하초라고 그래가지고 비뇨기 질환이 이제 기능이 저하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오줌보라고 그러죠. 그 방광의 그 오줌보 그 근육이 이제 지금 긴장이 돼서 이렇게 오줌 나가는 걸 막아야 되는데 이완이 돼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오줌이 그 저장이 안 되고 이제 쭉 빠져나가는 것을 우리가 이제 그 소변 불금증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다음에 또 밤에는 더욱더 이제 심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 심인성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아마 그 소심한 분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데 뭐 긴장한다든가 외출 전이라든가 무슨 일을 시작하기 전이라든가 취침 전에 이럴 때 그냥 자꾸 오줌을 마리고 오줌 마려서 가도 시원치 않고 찔끔찔끔 이렇게 놓는 분이 계신데, 이런 분들은 뭐 보면 또 어디 놀러 가면 화장실부터 찾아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치료는 우리가 신장, 방광 이렇게 허약하면 그걸 튼튼하게 해주는 약을 써주고요. 또 심인성으로 오는 경우에는 그 어떤 그 심장 그 기능이 약해졌다든가 그 한의학적인 원인을 찾아가지고 튼튼하게 해주면 괜찮아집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특히 이제 출산 후에 소변을 못 참고 또 웃거나 재채기 할 때, 뭐 줄넘기 등을 할 때, 그러니까 운동할 때 나도 모르게 소변이 나온다는 경우도 있어요. 이 원인과 치료 방법은 있는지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애 낳고 났는데 몸의 신체 변화가 이렇게 여러 개 나타나는데, 그 나타난 중에서도 특징적으로 그 다른 데는 괜찮은데 내가 그 소변을 잘 못 참고 또 웃거나 재채기 또 이렇게 줄넘기 할 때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오줌을 지려가지고 팬티를 가려입는다, 이런 산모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요. 그게 소변이 이제 그 흘러도 스스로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자각하더라도 오줌 나오는 걸 알더라도 참지 못하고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한의학에서 이제 유뇨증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원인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대개 이제 방광의 이제 그 하초라고 그러는데 그 기능이 약해졌다든가 또 그러니까 신장이나 방광 이런 기능이 약해진 거죠. 그다음에 또 우리가 애를 낳을 때 이제 너무 용 쓴다 그러죠. 이렇게 힘을 많이 써서 그 땀으로 기운이 다 빠져나가 가지고 체력이 많이 약해졌을 때 이러한 소변 자출 현상, 그 스스로 이렇게 그 흘러 내려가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산후병 하면은 이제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출산하고 났더니 이제 뭐 이렇게 몸이 임신 중에 부은 것이 빠지지 않는다. 또 아니면 이거 용 쓴다 그러죠. 이렇게 힘쓰면서 애를 낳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프다. 또 허리뿐 아니라 또 찬바람 쐬어가지고 손목이나 무릎이 시리고 아프다. 또 어떤 분들은 또 애 낳고 났더니 빈혈 증상이 있다. 또 애 낳고 났더니 그냥 뭐 귀한 아들을 낳는데 그냥 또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또 그냥 혼자서 괜히 이렇게 막 이상한 생각을 갖는 분들, 또한 애를 낳고 나는데 그냥 하복부가 낮에는 괜찮은데 밤이면 그냥 이렇게 송곳으로 쿡쿡 쑤시는 것 같이 아프다는 분들, 후배알이라고 그러죠. 또한 애 낳고 났더니 뭐 모유도 잘 안 나오고 아니면 변비도 이렇게 생겨가지고 고생한다, 이런 분들이 계신데요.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소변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특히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 가운데 소변을 이렇게 보면 되는 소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고 또 소변을 보고 나서도 좀 오줌을 나도 모르게 흘리거나 이렇게 잔뇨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그건 또 왜 그럴까요?
예, 우리가 이런 증상을 이렇게 목격하는 경우가 있어요. 본인이 느끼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분을 목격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 이제 고속도로 이렇게 고속버스를 타고 가다 오줌을 참고 휴게소 같은 데 가서 오줌을 누는데 앞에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으면은 상당히 소변을 오랫동안 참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경우 있죠. 노인분들이 앞에 계신데 지금 시원하게 오줌 놓고 나와야 되는데 다른 분들은 두세 명이 지나가도 계속 그냥 오줌 놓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요. 우리 대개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이렇게 이런 증상을 호소합니다. 또 양기가 이제 부족하다 그러죠. 몸에 뜨뜻한 기운이 부족하고 사타구니가 땀이 차이고 또 성욕도 없고 또 허리 무릎이 이렇게 시큰거리고 시리고 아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가 신장의 양기, 따뜻한 기운을 이렇게 도와주는 약물을 쓰게 되면은 고무풍선에 물을 이렇게 들어있을 때 꼭 누르면 쫙 나가듯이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잔류감도 없고 또 아주 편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원장님 또 중년 여성인데 예를 들어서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 특히 이제 몸이 피곤하고 그럴 경우에 방광염이 좀 잘 걸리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항생제 처방을 해도 치료 효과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무엇이고 또 치료 방법은 없는지요?
그렇죠. 이게 이제 염증, 방광 염증이라 그러면 보통 이제 오줌을 이렇게 참게 되면은 방광에서 따끔따끔하고 굉장히 아프고 또 그 아픔이 계속 오줌이 꽉 찰 때 반복적으로 했을 때 보통 일시적인 증상은 비뇨기과라든가 산부인과 가서 염증을 치료해주는 방광염 치료에는 항생제 치료를 받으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몸이 피곤하면 반복적으로 오는 분들은 항생제를 써도 효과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우리가 한방에서는 소변 분리증이라고 그래가지고 하초의 혈조, 피가 부족해가지고 이런 게 오는 경우가 많고 또 방광에 열이 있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이 있으면 어떻게 그만큼 진액이 건삽해지죠. 이렇게 마르죠. 그래서 소변이 이제 시원치 않고 소변이 잘 안 나가고 그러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우리가 이제 그 보혈치제, 피를 많이 생겨가지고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면서 열을 꺼주게 해주는 이런 약을 같이 해주면 아주 잘 치료가 됩니다.
네, 그렇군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갑자기 이제 소변이 안 나와가지고 너무 뻐근하고 답답해 죽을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이게 흔한 환자는 아닌데 가끔 그런 환자분들이 이렇게 오십니다. 그 배란간에 그냥 소변이 안 나가가지고 뭐 역류된다 그러죠. 이렇게 거꾸로 나갈 게 올라오니까 그 신장에 이제 이렇게 그 부종이 생겨가지고 허리도 뻐근하고 아프고, 그러니까 역류되다 보니까 불안해져 가지고 당장 죽을 것 같다고, 어? 이거 이러다 죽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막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이렇게 당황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우리 한의학에서는 저 하초, 그 방광이라든가 비뇨기 계통에 열이 있어가지고 열이 많이 이렇게 머물러 가지고 열로 인해 가지고 방광 근육이 긴장이 돼서 이렇게 그 소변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 하초, 그 방광이라든가 신장 쪽에 비뇨기 쪽에 열을 삭혀주고 이뇨시키는 이런 약을 써주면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답답함도 이렇게 불안함도 다 사라지죠.
네, 그렇군요. 그리고 박사님, 그 이제 소변을 보는데요. 그 소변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마치 좀 밀가루 같고 메밀가루 풀어놓은 듯 좀 흐릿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왜 그럴까요?
그렇죠. 우리가 가끔 저 환자분 중에 저 소변 보고 나면 그 밀가루 풀어놓은 것 같이 뿌옇다는데 그거 왜 그러냐 그러는데, 뭐 양의학적인 용어는 뭐 그 원인은 차치하고 우리 한의학에서 원인은 습담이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습담이라는 것은 저 습기와 담 이런 것이 이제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그 이렇게 또 거기 보면은 또 우리 냉기가 같이 있다 보면은 허옇게 그 메밀가루 풀어놓은 것 같이 이렇게 소변 볼 때 그렇게 소변이 나오는데요. 습담이라든가 이런 냉기를, 습담을 제거해주고 냉기를 이렇게 제거해주는 이런 약을 쓰면 그 소변 보는데 아주 시원하고 깨끗한 소변을 보게 됩니다.
네. 이번 질문은요. 아마 아이를 키우신 부모님들은 한 번쯤 경험을 하셨을 것 같고 또 우리가 흔히 이렇게 시골에 가면 마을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 아이들이 그 밤마다 오줌 싸고 그런 경우에 뭐라 그러죠? 뭐 이렇게 소금 옆집에 소금 얻으러 가고 막 이랬잖아요. 그거 밤에 그렇게 오줌을 자꾸 싸고 낮에도 잘 못 참는 경우는 왜 그런가요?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어렸을 때 이렇게 주변의 친구들 중에 보면 이제 그런 증상을 경험한 친구들이 많은데 또 이제 이렇게 그 오줌 싼다고 그 옆집에 이제 이렇게 옛날에 쌀 까부르는 키라는 게 있죠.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 키 쓰고 옆집에 가면 옆집 아주머니들이 그냥 소금을 뿌리고 막 그 챙피를 주죠. 근데 그래도 그게 이제 그 치료가 되면 괜찮은데 치료가 안 되는 게 문제죠.
네네.
이제 대개 그래서도 치료가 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런 거는 심인성, 애들이 이렇게 불안하다든가 긴장하지 않았을 때 이제 오는 경우는 그렇게 부끄러움을 주면 좀 이렇게 긴장해가지고 좀 괜찮아지는데요. 근본적인 것은 이제 신장이나 방광 이런 기능이 저하돼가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줌보의 그 근육이 이완이 돼가지고 그 오줌을 싸게 되면 결국은 이제 그 별명이 오줌 싸개 이런 그 어렸을 때 별명이 어른돼도 그렇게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장이 약해지면 그 우리 허리 무릎도 약해지고 방광의 그 근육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애들이 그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도 앞을 보고 가도 발목이라든가 무릎에 이렇게 그 접는 그런 힘이 약해가지고 돌에 잘 걸리고 또 아니면 별거 아닌데도 이렇게 걸려서 잘 넘어지죠. 이런 애들 특징은 길 가다가 그냥 오줌 마리면 아무 데다 그냥 꺼내놓고 쌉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막 부끄럽게 그 아무 데나 그 오줌 놓으면 되냐고 막 야단을 치는데 이게 방광 오줌보 조이는 힘이 약해서 그럽니다.
<laughs>
이런 아이들은 그 신장과 방광을 튼튼하게 해주는 약을 쓰게 되면은 오줌 싸는 것도 치료가 되고 또 잘 넘어지는 거라든가 못 참는 것도 같이 치료됩니다.
네, 그렇군요. 아, 그리고 이제 이게 밤마다 소변 횟수가 늘어나면은 잠을 잘 못 자잖아요. 아무래도 수면 부족으로 몸이 많이 피곤해지는데 이렇게 밤마다 소변이 자주 마려운 이유는 왜 그럴까요?
예.
몇 번씩 화장실 가도 또 마렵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일시적인 뭐 이렇게 원인으로 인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또 기능적으로 몸에 이상이 있어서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시적인 뭐 일회성 이런 것은 대개 이제 뭐 맥주라든가 이런 음주 이런 걸 많이 이렇게 한다든가 또 커피라든가 이뇨 성분이 드는 음료라든가 음식을 많이 먹고 왔을 때는 밤에 뭐 일시적으로 이렇게 여러 번 화장실 가는 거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것이 나타나는데 대부분 중년 이후에 많이 나타나거든요. 중년 이후에. 나이 먹으면서 이제 허리 무릎도 약해지고 근골도 약해지고 성기능도 떨어지고 눈기도 얼어지고 어두워지고 뭐 기억력도 감퇴되고 아 이거 뭐 늙나 봐 그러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우리 한의학적으로 이제 비장이나 신장 기능이 뜨뜻한 기능이 약해서 이런 증상을 나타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비신양허라 그래서 비장과 신장 이런 기능을 튼튼하게 해주고 따뜻하게 해줘야만 이렇게 밤에 자주 오줌 늘어가는 것을 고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계속 박사님이 이제 설명해 주신 내용들이 전부 다 어떻게 생각하면 통틀어서 그냥 요실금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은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네.
그냥.
증상이 근데 다 다르고 사실은 한의학적으로 풀어보면은 다 그 치료 방법도 다르다는 말씀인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이제 통틀어서 저희가 표현을 하자면 이 요실금 예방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요실금이라든가 이제 비뇨기 계통 여러 질환이 대부분 이제 그 허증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제 신장은 아무리 튼튼하게 해줘도 그 부족함이 없다 하는 것이 우리 한의학의 그 이치인데요. 이런 그 요실금이라든가 비뇨기 계통에 이제 약해서 나타나는 것은 결국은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식생활이라든가 약물을 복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이제 음식으로는 이제 우리가 씨 열매들 있죠. 씨 열매가 신장과 같이 이렇게 모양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호두라든가 잣, 구기자, 산수유, 복분자. 우리 복분자는 이름 그대로 오줌을 때 요강이 뒤집어질 정도로 오줌발이 세다 그런 얘기를 하는 음식 이름이죠.
네.
그다음에 이제 자연식으로 검은 음식들이요. 한의학에서는 이제 검은 음식은 신장을 보호하는 음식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 깨나 검은 콩 이런 것이 이제 굉장히 좋고, 우리가 검은 콩을 오래 먹었더니 뭐 머리카락이 난다더라, 아니면 검은 깨를 오래 복용했더니 눈이 밝아지더라, 이런 것이 다 그런 의미고요. 그다음에 인삼이 아니라 바다에서 나오는 해삼 이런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오줌을 잘 못 참는다든가 괄약근, 방광의 괄약근이 약할 때는 그 닭똥집 있죠.
네네.
닭똥집 같은 거를 이렇게 드시면 좋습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닭똥집 안에 있는 그 껍질을 우리가 계내금이라고 해서 요실금에 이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부추 있죠. 부추를 이제 전구지, 양기초, 뭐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부추가 이제 어떤 그 하초, 우리 방광이라든가 이런 자궁 이런 쪽에 찬 기운이 돌 때 부추 반찬이라든가 이런 걸 해 먹으면 그만큼 어떤 요실금 이런 거에 도움이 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집 한방주치의는 소변 이상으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고 또 좋은 음식들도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천 대웅한의원 원장이신 우리 집 한방주치의 이흥기 박사님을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